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우리가 재미있는 주제로 같이 공부를 해볼 거예요. 에, 인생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업무에, 우리는 인생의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이 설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 인생의 경험에 대해서 발표를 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네, 여러분은 인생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우리 인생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라고 생각합니까? 가장 중요한 때, 우리 인생에는 가장 중요한 때는 많죠. 예를 들어서 우리 대학교 입학한 때나 또한 졸업한 때, 학교 졸업한 때, 진로 선택한 때, 직장 생활은 처음으로 시작한 때, 그리고 결혼한 때, 또한 뭐 자녀 출산한 때, 여러 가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시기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여러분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다음 그 실시간 강의한 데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 언제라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결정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언제 결혼을 했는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언제 결혼을 했는지, 누구와 함께 결혼을 하는지, 뭐 유학을 가기로 했던 거, 또한 어떤 직장은 다니기 시작하기로는 하는 거, 또한 뭐 어떤 뭐 지금에 다니고 있는 직장은 포기하고 다른 일이 시작은 해볼까라는 여러 가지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결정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아직 20대이지만은, 네. 그리고 그렇게 결정한 계기는 무엇일까요? 왜 그렇게 결정을 하였는지, 결정하는 계기, 결정하는 이유 무엇일지도 같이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리고 다음은 보고 인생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에, 여기에서 보면 우리 10대 가장 중요한 일이 아마 입학하고 졸업이에요. 우리는 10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18살 정도 여러분이 대학교 입학하잖아요. 그러면 아마 그 시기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20대까지는 계속 공부하면서 졸업을 하게 되고, 그때는 아마 첫 직장 생활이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네, 여러분 대학교를 졸업하게 되면, 그리고 또 30대는 그때는 사회생활이 시작하면서 그때도 결혼을 앞두고 언제 결혼해야 될지, 그리고 누구와 결혼을 해야 되는지, 가족은 나의 가족은 꾸며 나가야 되는 그런 또 중요한 시기가 될 수도 있어요. 또한 뭐 자녀 출산도 언제 아이를 낳을까, 아이 낳으면 어떻게 키워야 될까, 아이 낳으면 또 직장 여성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직장은 포기를 하고 아이를 돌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자녀 교육 문제, 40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부모님도 나이 많이 들어서 부모님 효도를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그리고 아이도 양육 관련되는 문제, 아이는 교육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제 생활은 지금 여러분은 주요 40대에서는 아마 나는 다른 사람의 그 기대해주는 의지를 해주는 기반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우리가 10대나 20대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의 의지를 하면서 살아왔지만 30대나 40대 정도는 그 반대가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여러분은 의지를 하게 되실 거예요. 그죠? 그리고 집도 내 집 장만, 그죠? 돈을 모아서 집도 사야 되고, 그리고 50대 정도에는 그때 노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은퇴를 하고 노후 생활 어떻게 보낸 것인지, 사람들이 보통 은퇴를 한 후에 노후 생활도 준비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유튜브에서 재미있는 동영상을 하나 찾았거든요. 같이 볼까요? 20대에 피해야 하는 15가지 관련된 실수, 돈 관련되는 실수예요. 첫 번째 여기 있는 리스트에 보면, 첫 번째 보면 남이 하는 대로 따라하기. 그리고 뭐 비싼 차 사기, 월세 과다 지출, 대도시로 이사하기, 식품에 과소비하기, 지나친 신용카드 사용, 신용등급에 신경 안 쓰기, 노후 준비 안 하기.
학자금 대출 심각하게 여기지 않기, 보험 무시하기, 잘못된 방법으로 돈 아끼기, 계산된 위험 피하기, 배우자와 돈 이야기 피하기, 애완동물 기르기, 인내심 부족. 그러면 이 중에서 여러분이 뭐 어떤 실수를 범했는지 하나 재미있는 거 같이 볼까요? 첫 번째는 남이 하는 대로 따라하기 먼저 볼게요.
남이 하는 대로 따라하기. 우리 모두는 끊임없이 최신, 최고의 유행을 따르는 친구가 적어도 한 명쯤은 있어요. 새 전화기, 디자이너 옷, 멋진 차, 해외여행을 즐기죠. 여러분 심정은 어떤가요? 질투심에 불타나요? 하지만 그렇게 꿈같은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빚에 쪼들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은행에 빚을 지고 이자까지 갚아야 한다면 잘 나가는 친구들을 따라하려고 하지 마세요. 2.
이게는 여러분 주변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비싼 차도 타고 뭐 여행도 다니고 좀 멋진 인생을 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은 우리 무작정은 따라하다가는 빚도 치고 여러분 인생이 꼬인 데도 있어요. 그래서 남이 하는 인생은 여러분 인생은 그 너무 남과 비교를 하게 되면 그 사람에 따라하게 되면 또 힘들어질 수도 있죠. 그리고 또 다른 거 볼까요? 월세 과다 지출? <laughs> 이것도 볼까요?
월세 과다 지출. 한 가지 중요한 재정 규칙을 기억하세요. 세후 소득의 30% 이상을 집세로 지출하지 마세요. 소득을 50, 20, 30으로 나눕니다. 즉, 50%는 집세, 식품, 교통비로, 20%는 저축, 30%는 자신이 즐기는 것에 할당합니다. 또한 핀터레스트에서 영감을 받아 여러분의 월세집을 꾸미지 마세요. 집 꾸미기는 자기 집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세요. 하루라도 빨리 직장만을 원한다면요. 4.
네. 그래서 그 사실에 여러분의 그 정말로 집은 장만은 하고 그때는 여러분 영혼이 10년, 20년 정도 그 집에 살게 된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그때는 집 꾸미기. 왜냐 집 꾸미기도 돈은 많이 투자를 하면 그 집은 1년, 2년 정도 살지밖에 못하면 돈이 아깝죠. 돈이 아끼게 되어서 그래서 좀 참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위해서라도. 네. 다른 것도 볼까요? 아마 여러분이 좀 여러분의 관련 노후 준비 안 하기 볼까요?
8. 노후 준비 안 하기. 여기 대부분의 20대들이 고려하지 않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퇴직금 적립이나 다른 노후자금 계좌에 돈을 더 빨리 넣기 시작할수록 이 돈은 더 많은 이자를 모으고 노년을 위한 쓸모있는 현찰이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 25살에 퇴직금을 저축하기 시작한다면 35살에 시작할 때보다 50% 더 많은 시간을 갖게 됩니다. 소득의 10%에서 15%는 노후 자금으로 따로 저축하는 게 좋습니다. 아직 20대이고 노후가 아주 머나먼 미래의 일처럼 생각되더라도 말이죠. 9.
그래서 우리 노후 생활 같은 경우에는 뭐 누구나 겪어야 하는 문제이고, 노후 생활 같은 경우 그때는 건강도 문제가 있죠. 그리고 그때는 퇴직은 하게 되어서 일정하는 월급도 안 나오고 일정하는 그 수입이 없잖아요. 그때는 여러 가지 걱정은 하게 된 텐데, 그래서 우리는 일찍부터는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 좋다라는 의미예요. 네, 그리고 밑에는 보험 무시하기. 네, 아마 여러분 아직 20대잖아요. 보험 무시하는 친구가 많은 것 같아요.
10. 보험 무시하기. 젊고 에너지가 넘칠 때는 자신이 천하무적처럼 느껴집니다. 안타깝게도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문제, 재난, 질병으로부터 100% 안전하지 않습니다. 세입자 보험은 화재, 홍수 또는 도난 시 많은 돈을 절약해 줄 것입니다. 의료보험은 필수입니다. 응급 상황의 경우 몇백만 원의 돈이 들 수도 있어요. 나쁜 일이 생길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를 해두는 것이 좋아요. 11.
네. 그래서 이렇게 너무 왜냐면 우리는 누구나 그 피할 수가 없는 게 있어요. 질병이라든지 재난, 뭐 질병 이런 거는 우리가 원하지 않지만 그래도 언제까지가 찾아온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보험에 등록하지 않으면 치료비가 엄청 많이 나왔으면 그때는 누가 그 치료비는 지불을 하겠어요? 부모님이 대신을 해줄 수가 없다면 주변 사람의 돈은 빌려야 되고 또한 사회 그 주변에 도움을 요청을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사회에 너무 그 짐이 되지 않도록 나의 인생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책임을 지는 것은 바로 보험을 등록하는 거예요. 사소하는 일이지만 그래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계산된 위험 피하기.
계산된 위험 피하기. 그래요. 직장을 바꾸는 것, 특히 돈이 필요할 때는 위험한 일입니다. 하지만 항상 배우고 싶었던 기술이 있다면 지금 당장 배우세요. 항상 소규모 사업을 시작하고 싶어 했다면 시도해보세요. 아직 배우자나 자녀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시기에 이런 일을 시도해보는 것이 훨씬 더 쉽고 현명합니다. 계산되고 잘 예측한 위험은 종종 재정적으로나 인생면에서나 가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위험하더라도 여러분은 도전하고 싶은 것은 도전하라는 의미예요. 왜냐하면 아기 낳기 전에 그리고 결혼을 하기 전에 원하는 일은 도전을 해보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다. 그리고 또한 이거 한번 애완동물 기르기.
14. 애완동물 기르기. 저도 애완동물을 사랑해요. 하지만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은 확실히 비용이 많이 듭니다. 음식, 장난감, 예방주사, 예상치 못한 수의사 방문, 이런 것들이죠. 만일 혼자 먹고 살기도 빠듯한 형편에 털복숭이 친구까지 생긴다면 비용을 감당할 수 없을 거예요. 애완동물을 기르기는 재정적인 의무가 뒤따라오므로 여러분의 형편이 완전히 준비되었을 때에만 애완동물을 기르세요. 15. 인내심 부족. 저는
그리고 인내심 부족도 계속 볼게요.
20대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자신이 이미 재정적으로나 직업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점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첫 번째 직장이 이상적인 직업이 되기를 기대하고 즉시 좋은 아파트나 집을 원하며 완벽하지 않은 것에 만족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직장은 바꾸게 될 거예요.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 때가 많이 생길 겁니다. 하지만 다 나중에는 도움이 됩니다. 좋은 경험도 하고 나쁜 경험도 하겠지만 결국에는 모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이런 실수들을 저지른 적이 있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 인생에서 실수는 저지르게 되고 또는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살면서 가장 많은 것을 배우게 되는 사람이 부자가 아닐까요? 네. 그리고 밑에도 대화를 한번 들어볼게요. 25번. 여러분 잠시만요.
제7과 인생. 업무에 필요한 데다가 회사에서 학비도 지원을 해준다고 해서요. 잘 들으십시오. 칸, 오랜만이다. 이번에 대학원에 입학했다면서?
네. 업무에 필요한 데다가 회사에서 학비도 지원을 해준다고 해서요.
그렇구나. 대학원 공부는 어렵지 않아?
사실 학부를 졸업한 지 오래돼서 기본 개념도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럼 내가 전공책 몇 권을 빌려줄 테니까 한번 읽어봐.
고마워요, 누나. 읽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해도 되죠?
네, 칸 씨하고 선배님은 누나라고 불렀죠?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했나요? 여러분 들었나요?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다시 한번 듣고 알려드릴게요.
제7과 인생. 업무에 필요한 데다가 회사에서 학비도 지원을 해준다고 해서요. 잘 들으십시오. 칸, 오랜만이다. 이번에 대학원에 입학했다면서?
네. 업무에 필요한 데다가 회사에서 학비도 지원을 해준다고 해서요.
그렇구나. 대학원 공부는 어렵지 않아?
사실 학부를 졸업한 지 오래돼서 기본 개념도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럼 내가 전공책 몇 권을 빌려줄 테니까 한번 읽어봐.
고마워요, 누나. 읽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해도 되죠?
네. 그래서 칸 씨는 지금 대학원에 입학은 했어요. 대학원에 입학했다면서. 그래서 소식은 다른 사람의 소식은 그 사람한테는 직접 들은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상대방의 소식을 들었는데 이렇게 했다면서요. 혹시 뭐 유학은 가기로 했다면서요. 이사를 했다면서요. 라는 것은 물어볼 수도 있어요. 대학원에 입학했다면서요. 대학원 입학했다며, 네, 이 업무에 필요한 데다가 회사에서 학비도 지원해 준다고 해서요. 네, 그래서 칸씨는 대학원 입학하는 이유는 업무도 필요하면 필요를 하기도 하고 회사에서도 학비 같은 거는 지원을 해주어서 이렇게 대학원 입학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대학원 공부는 어렵지 않나? 사실 졸업한 지 오래되어서 기본 개념을 다 잊어버린 것 같다고. 그래서 전공책은 빌려주겠다고 선배님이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는 뭐뭐 는데다가라는 문법은 같이 공부를 해볼 거예요. 는데다가는 어떤 문법이냐면 이 문법은 앞에 있는 것은 이 을뿐만 아니라고 비슷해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이랑 뒤에 있는 것은 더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뿐만 아니라 이렇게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행은 어땠어요? 날씨가 쌀쌀한 데다가 비까지 많이 와서 호텔에만 있어서 재미없었어요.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날씨가 쌀쌀한 뿐만 아니라 비까지는 많이 와서 그래서 까지라는 것을 많이 활용은 많이 같이 이야기해요. 이렇게 한 데다가 이렇게까지 있어서 좀 너무 재미없었다. 2번 볼까요? 왜 그렇게 전화를 한참 동안 안 받아요? 물이 끓은 데다가 갑자기 누가 찾아와서 못 받았어요. 그죠? 물이 이렇게 끓은 데다가 또 누가 갑자기 찾아와서 이렇게 전화를 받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데다가 다른 것도 같이 볼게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형태를 보면 형용사, 동사, 명사는 다 결합은 할 수 있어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뭐뭐 은 데다가 크다, 큰 데다가 작다, 작은 데다가. 그리고 동사 같은 경우에는 과거이면 간 데다가 입은 데다가 그리고 현재 가는 데다가 입는 데다가 이렇게 결합하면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하고 동사 과거는 비슷하네요. 그죠? 그래서 현재만 달라요. 그리고 명사 같은 경우에는 인데다가 주부이다, 주부인데다가 학생이다, 학생인데다가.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은 뒤에 있는 것은 플러스 관계예요. 이렇게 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것도 같이 플러스, 같이 합쳐서 이런 부분에는 더 강조를 하는 거예요. 강조.
다른 예시를 볼까요? 지금 서울 백화점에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갈래요? 그 백화점은 값이 비싸다. 질도 별로 안 좋아서 저는 거의 안 가요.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비싸다, 비싼 데다가 거기 백화점은 값이 비싼 데다가 라고 말해요. 질도 별로 안 좋아서 저는 거의 안 가요. 2번 볼까요? 아이들에게 주려고 하는데 어떤 생선이 좋은가요? 이 생선이 뼈가 많이 없다. 살도 부드러워서 아이들이 먹기 좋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먹다는 없는 데다가 이 생선이 뼈가 없는 데다가 살도 부드러워서 아이들이 먹기에 좋아요. 그리고 자야씨 오늘 많이 피곤해 보여요. 네, 어젯밤에 잠은 못 자요. 요즘 일도 많아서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 어떻게 말하면 돼요? 여기 과거이죠. 과거이면 못 잔 데다가 네, 어젯밤에 잠을 못 잔 데다가 요즘 일이 많아서 너무 피곤해요. 라고 말해요. 그러면 우리 책 같이 볼까요? 책은 여기에 예문을 봅시다. 전공은 바꾼다면서 적성에 맞지 않은 데다가 비전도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여기는 2번을 해볼까요? 인턴은 하다. 사회 경험을 쌓을 수 있다. 그리고 생활비는 벌어야 한다. 그래서 인턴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친구들은 만약 친구는 인턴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물어볼 수 있어요? 인턴은 한다면서 사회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데다가, 그죠? 있는 데다가 생활비는 벌어야 해서요. 벌어야 해서. 그리고 3번 여러분이 스스로 연습하면 좋은 것 같아요. 밑에 다른 예시를 보겠습니다. 대학원에 입학했다면서 네, 업무에 필요한 데다가 회사에서 학비도 지원해준다고 해서요. 대학원 공부는 어렵지 않아? 네, 좀 어렵네요. 학부를 졸업한 지 오래돼서 기본 개념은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 그럼 내가 전에 공부한 전공책은 빌려줄게. 그러면 여러분 2번 어떻게 해요? 공무원 시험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떤 친구는 그러면 왜 공무원 시험은 준비를 하냐고 물어봤더니 직장이 안정적인데다가 복지도 좋다고 해서요. 그죠? 좋다고 해서.
그러면 시험 공부를 하는 것이 힘들지 않아? 네, 시험 과목이 말고 많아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요. 공무원 시험 준비 스터디는 소개해 줄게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공무원 시험에 준비를 한다면서요? 네, 그 공무원 직장이 안정적인 데다가 복지도 좋다고 해서요. 그래요? 시험 공부를 하는 것이 힘들지 않아요? 네, 조금 힘들어요. 시험 과목이 많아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공무원 시험 준비 스터디를 소개를 해줄까요? 소개해 줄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3번도 위에 대화처럼 집에서 많이 많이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계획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제가 또 과제나 토론 좀 등록을 할게요. 여러분 지금은 계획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이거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어떤 일을 계획을 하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나는 공무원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다. 결혼 준비를 하고 있다든가 아니면 토픽 시험은 준비를 하고 있다. 또한 여러분이 뭐 여러 가지 일은 준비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 과정에서 생기는 어려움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야기를 나중에 실시간 수업한다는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